안녕하세요. 그리심교회 토요문화교실 한글 수업 34일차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해요. 자, 한글 공부하기 전에 준비물은요, 뭐예요? 준비해야 되는 거는 바로 오늘 같이 공부할 교재, 한글 틔움아이에서 나온 한글 1단계 1번이랑 2번입니다. 자, 그리고 연필과 지우개. 자, 공부는 오늘도 네, 1번부터 먼저 할게요. 자, 1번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1번. 자, 페이지는 몇 페이지냐면, 네, 페이지는 73페이지고요. 날짜는 34일차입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으즈츠크 트프 흐까지 배웠어요. 요 7개 배웠죠. 그쵸? 그것만 오늘은 복습을 할게요. 자, 복습하기 전에, 자, 우리 뭐 빠뜨렸다. 그쵸? 뭐 빠뜨렸어요, 지금? 네. 자모음표 있는 거 빠졌다. 그치? 자, 자모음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모음표. 선생님 먼저 한번 읽고, 선생님 같이 한번 읽고, 우리 친구들 세 번 읽는 거. 자, 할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하 거너더러 머버서 어저처커 터퍼허 고노도로 모보소 오조처코 토포호 구누두루 무부수 우주축후 투푸흐 그느드르 무부스 으즈츠크 트프흐. 네, 잘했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들만 한 번, 두 번, 세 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세 번 읽어주세요. 네, 세 번 다 읽은 친구는 자, 잘 안 되는 글자 퀴즈 한번 해보고요. 엄마랑 같이 퀴즈 해보고, 잘 안 되는 글자는 수업 들어가기 전에 뒤에 쓰기장에 두 번씩 꼭 써야 돼요. 그리고 나서 진도를 나가야 됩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페이지는요, 73페이지고요. 날짜는 34일차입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으부터 흐까지 배웠거든요. 이틀 동안. 그것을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자, 복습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진도가 나가는 것보다 복습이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 수업 들어가기 전에는요, 진도가 나가기 전에 자모음표에서 퀴즈를 내고 그 퀴즈에서 잘 안 되는 글자 한두 줄은 꼭 쓰기장에서 두 번씩 적고 다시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이 글자 한번 볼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으, 즈, 츠, 크, 트, 프, 흐. 잘 읽었어요. 자, 그럼 선생님 동그라미 치는 것만 읽어보세요. 자, 이거 무슨 글자죠? 맞아요. 으, 요거는요. 맞아요. 흐, 요거는요. 맞아요. 츠, 이거는요. 맞아요. 프. 자, 요거는요. 맞아요. 크, 이거는요. 맞아요. 즈, 요거는요. 그쵸? 트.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두 번씩 적어 볼게요. 우리 친구들도 책에다가 적어주세요. 으, 으. 우리 친구들도 적으면서 이렇게 소리 내세요. 즈, 즈, 츠, 츠, 크, 크, 트, 트. 요거는요. 프, 프, 흐, 흐. 잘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럼 그 다음 페이지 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선긋기 나오네요. 그쵸? 선긋기는 그림을 먼저 가려주고 선생님이랑 먼저 맞춰볼게요. 자, 읽어볼까요? 자, 이 무슨 글자였죠? 방금 적었죠? 그쵸? 크, 크였다. 그치? 크리, 맞아요. 스, 맞아요. 잘 읽었어요. 크리스마스. 잘 읽었습니다. 자, 요거 읽어볼까요? 시작. 티셔. 네, 맞아요. 티셔츠. 잘 읽었습니다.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치. 그쵸. 치즈. 잘 읽었어요. 또 읽어볼게요. 시작. 그쵸. 으르렁, 으르렁. 잘 읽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친구들이 네, 자기 책에다가 선을 그어 볼 거예요. 자, 영상을 멈추고 선을 그어주세요.
자, 선을 다 껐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랑 이제 같이 꺼볼게요. 자, 이거 읽어보자. 시작. 맞아요. 크리스마스. 자, 이것도 읽어볼까요? 시작. 티셔츠. 맞아요. 티셔츠. 자, 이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쵸. 치즈. 자, 이것도 읽어볼게요. 시작. 으르렁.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또 여기도 우리 글자를 한번 맞춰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개. 맞아요. 개스. 맞아요. 더, 네. 그쵸. 츠, 캐스터네츠. 자, 요거는요. 읽어보자. 시작. 랩. 맞아요. 크레파스. 자, 요것도 읽어볼게요. 시작. 랏. 맞아요. 으랏차차. 자, 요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퀴. 맞아요. 퀴즈. 너무 잘 읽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줄 따라 한번 내려가 볼까요? 자, 이거 무슨 글자였죠? 시작. 맞아요. 캐스터네츠. 먼저 읽고 줄 따라 내려가세요. 읽지 않고 내려가면 안 돼요. 자, 이것도 읽어보자. 시작. 맞아요. 크레파스. 잘했어요. 자, 이것도 읽어볼까요? 시작. 으라차차. 잘했습니다. 자, 이것도 읽어볼게요. 퀴. 맞아요. 퀴즈. 잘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여기 1번은 이제 끝났고요. 이제 2번 보겠습니다. 2번. 자, 2번 펴보세요. 2번. 2번은요. 몇 페이지를 펴냐면 2번도 마찬가지로 34페이지를, 34일차를 보면 돼요. 자, 34일차는요. 84쪽, 85쪽, 84, 85페이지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렇게 그림을 가리고 글자 선생님하고 한번 읽어볼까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무슨 글자예요? 그쵸? 맞아요. 트, 틀어갈 때 트. 자, 이거는 무슨 글자죠? 맞아요. 같은 트자죠? 트리 할 때 트. 자, 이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맞아요. 프랑스 할 때 프. 자, 이거는 무슨 글자일까요? 맞아요. 흐, 르, 다. 흐르다 글자다. 그쵸? 자, 그럼 우리 한번 보자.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잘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쵸? 트리. 잘했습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프랑스. 잘했어요. 자, 이거는요. 읽어볼게요. 시작. 자, 그렇죠. 흐르다. 자, 그러면 우리 연필 잡고 자기 책에다가 글자 따라 적어볼게요. 자, 트럭이랑 흐르다 다 따라 적어볼게요. 트럭. 자, 손에 힘주고 트럭 글자 따라 적어볼게요. 트럭. 자, 여기는요. 트리, 트, 리. 자, 요거는요. 프, 랑, 스, 프, 랑, 스. 여기는요. 흐, 르, 다, 흐, 르, 다. 잘했습니다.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무슨 글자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자, 무슨 글자죠? 시작. 그쵸? 트럭. 잘했습니다. 요것도 읽어볼까요? 시작. 그쵸? 흐르다, 흐르다. 자, 요것도 읽어보겠습니다. 무슨 글자죠? 그쵸? 트리. 자, 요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쵸? 프랑스. 잘 읽었어요. 자, 이제는 영상을 멈추고 우리 친구만 스스로 줄을 그어볼게요. 혼자서만. 자, 영상을 멈추고 선을 그어주세요. 네, 우리 친구들 선 다 그었죠? 자, 그럼 선생님하고 같이 그어볼게요. 자, 요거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쵸? 트럭. 자, 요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쵸? 흐르다. 잘했습니다. 자, 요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트리. 잘했어요. 자, 요것도 읽어볼까요? 시작. 프랑스. 자, 프랑스 찾아서 줄을 그어줍니다. 자, 우리 친구들 거랑 선생님 한 거랑 자, 맞는가 보세요. 비교해 보세요. 비교해보고 맞으면 너무 잘했고요. 틀린 것이 있으면 지우개로 지워서 다시 고쳐주면 됩니다. 자, 오늘도 34일. 자, 오늘은요. 으즈츠크트푸어. 어저께랑 그저께 배웠던 거 이틀 동안 배운 거 복습했어요. 그리고 내일은 그에서부터 흐까지 14개 복습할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 공부 끝나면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그동안 배웠던 글자들 연습 많이 해보세요. 또 주변에 글자 읽는 거 연습 많이 하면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네, 요 14글자 복습할 때요. 퀴즈 나오는 거 모두 다 맞춥시다. 자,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